안녕하세요. 꿈꾸는 주린이 아줌마의 좌충우돌 실전 주식투자 2021년 10월 13일 국내 주식시장 종가 기준, 해외 주식시장 본장 기준 영상입니다. 이게 며칠 만인가요? 국내 주식시장 1% 반등 마감했네요. 반등 이유가 기관과 연기금이 매수해서 1% 오른 거라면서요. 외국인과 개인이 매도하고 특히 개인은 간만에 반등으로 차익 실현 매물이 많이 나왔다고 하네요. 그건 그렇고 삼성전자 어제 영상에서도 얘기한 대로 오늘 물타기 했습니다. 어제 69,000원으로 마감한 상태에서 오늘 상승으로 시작하면 물타기 안하고 하락으로 시작하면 두고 보다가 물타기 들어가려고 했더니 69,000원과 69,100원에서 계속 줄다리기 하길래 이젠 올라갈 건가 보다 싶어 69,000원에 예약 걸어놨더니 바로 매수가 되더라고요. 매수하고 바로 69,500원까지 올라가는 거 보고 안심하고 MTS 끄고 안 봤더니 헐, 설마 또 외국인인가요? 딱 마감 시간 오후 3시 30분 되자마자 23초 만에 장중 계속 빨간불이었는데 장 마감하자마자 68,800원에 엄청 던져버렸네요. 된장. 뭐 어차피 삼성전자는 65,000원 깨지거나 60,000원까지 깨지면 또 물타기 들어갈 작정으로 1차 물타기 한 거니 던지던지 말던지 나의 애국심이 외국인들의 매도에 흔들릴 일은 없답니다. 저와 뜻을 같이 하는, 아니 하는 것 같은 우리 삼성전자 주주들이 저처럼 물타기한 모양인데요. 10일 연속 개인들이 매수하고 있네요. 거기에 오늘은 특이하게 기관과 연기금이 매수에 합세해서 그나마 많은 하락은 안 된 것 같습니다. 기관, 연기금 오늘 왜 안 하던 짓을 했을까요? 암튼 삼성전자 주주들 파이팅! 자, 그리고 간만에 다시 진입한 셀트리온 썰. 작년 코로나 팬데믹 직전 처음 주식 계좌 트고 매수했던 종목 중 셀트리온을 몇 번 매매하고 유튜브 시작 전 익절하고 나서 지켜만 보고 진입을 안 하고 있었거든요. 바이오주에 대한 애정이 늘 있었지만 요즘 주식시장에서도 특히 바이오주의 분위기가 안 좋아 관망만 하다 한올바이오파마와 셀트리온 주식 중 하나를 다시 진입하려고 맘먹고 있었거든요. 둘 다 들어가기엔 바이오주에 대한 리스크도 그렇고 현재 지대로 물려있는 SK바이오팜도 있어 너무 한 섹터에 몰리면 안 되니 둘 중 하나 셀트리온을 선택해서 어제 5주 매수했습니다. 요즘 미국 머크사의 경구용 치료제로 우리나라 바이오주 폭락도 있고 또 강성 셀트리온 소액 주주들의 경영진 교체, 해외 매각 추진, 비상대책위원회를 구성한다는 등 혼란스러운 회사라 주린이들의 스승이신 염블림님도 추천을 망설이시더라고요. 근데 난 왜 샀냐? 남들 외면하는 주식 매매하기, 저의 청개구리 매매법이거든요. 한올 바이오파마도 바이오주치곤 재무구조도 튼튼하고 꾸준히 다양한 임상시험과 제품 개발을 하는 기업이라 늘 관심 종목이긴 했는데 아무래도 굳이 둘 중 하나를 선택하자면 우리나라 바이오주의 대장이 셀트리온이고 차트 분석으로 봤을 때 셀트리온이 RSI 지수로 봐선 더 바닥이고 한올 바이오파마는 바닥치고 올라와 버렸더라고요. 한마디로 기회를 놓친 거죠. 그래봤자 크게 차이는 없지만요. 주식 처음 시작할 때부터 셀트리온 주식을 매수했던 이유는 그 당시도 여러 문제와 시장에서의 비관론도 많았지만 정주영 회장과 비슷한 불도저 경영 마인드가 이 아줌마의 눈엔 셀트리온 대주주에게 느껴지는 건 저의 착각일까요? 뭐 한번 저의 착각을 베팅해보렵니다. 셀트리온에 대한 아주 깊고 자세한 분석은 아줌마 주린이가 해봤자 분위기상 추천을 해도 비판을 해도 뭘 해도 욕 엄청 먹을 것 같아서 패스. 간이 벼룩에 간만해서 욕먹을까봐 무섭거든요. 얼마 전 김작가TV에 나온 배진한 슈퍼개미님이 셀트리온 분석할 때 기업 보고서에 있는 정보를 잘못 알고 영상 올려서 흩어져 있던 셀트리온 강성 주주들이 몰려와 게시판이 한바탕 난리 난 적이 있었거든요. 김 작가님과 배진아님이 머리 숙여 공개 사과했고요. 물론 잘못된 정보를 90만 구독자의 유명 유튜버 프로그램에서 검증 절차도 거치지 않고 영상을 올린 건 분명 잘못된 거긴 하지만 그때 강성 주주들의 무서움을 간접 경험했답니다. 아줌마 주린이의 얕은 지식과 얕은 분석에 의해 RSI 지수쯤에 와있고 10월 6일, 7일, 8일, 3일 연속 외국인 매수의 수급을 보고 매수해봤습니다. 장 마감 후 수급을 보니 역시나 외국인들이 4일째는 매도를 했네요. 연속 3일째 매도한 개인들이 다시 매수했고요. 또 오늘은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하고 개인은 팔았네요. 다행히도 어제 매수 후 오늘 저의 계좌에서 간만에 셀트리온 때문에 빨간색 구경을 해봅니다. 감격스럽네요. 뭐 내일 또 떨어질지도 모르겠지만 어차피 분할 매수 각오하고 들어간 거니 차츰 모아보렵니다. 단 장기 투자는 장담 못할 것 같네요. 워낙 널뛰기 하는 게 바이오주이기도 하고 또 나의 깊은 수렁에 빠져있는 반도체 섹터들이 turnaround 하게 될 때 반도체주 물타기할 자금 확보를 위해 바이오주를 배신할지도 모르겠거든요. 자, 그 다음 종목 위즈코프. 얘네 외국인들은 도대체 뭐 하자는 건지 어제 판 만큼 오늘은 매수를 했네요.
어젠 8%까지 하락하더니 오늘 장중 최고치 9%까지 상승하다가 역시나 또 윗꼬리 달고 하락 5.5% 플러스 마감되었습니다. 전 영상에서 말한 대로 거의 외국인 평단가로 마무리했네요. 그렇담 작전 세력 수급으로 봤을 때 이런 걸 개미털기라고 하는데 외국인들이 세력들과 똑같은 짓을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저의 추측대로 개미털기 하고 있는 중이라면 진짜 더 엉덩이 깊게 깔고 아무리 풍랑풍파 거친 파도가 몰아쳐도 그들의 뒷다리 잡고 끝까지 붙어있을 겁니다. 약오르게요. 암튼 이 아줌마 주린이의 분석으로는 위즈코프 조만간 크게 쏘아올리지 않을까 싶네요. 제발 쏘아올려봤자 한 번은 안 되고 최소 두 번 상한가 가야 그나마 탈출할 수 있지만요. 빨리 탈출하고픈 마음에 위즈코프에 대한 희망회로 그려봅니다. 탈출하면 위즈코프는 뒤도 안 돌아볼 거거든요. 그래도 가지고 있는 한 계속 주시할 수밖에 없네요. 이런 테스트도 해보고 저런 테스트도 해보며 시간이 지날수록 경험치들이 데이터로 쌓이게 되면 그게 저의 노하우요 주식 매매 스킬이 될 테니 위즈코프 물타기에 대한 선택은 후회 안 한답니다. 만약 몇천, 몇억 물타기 했다면 마인드도 그렇고 후회 무지 했을지도 모르겠지만요. 그래서 고로 주식 투자는 내 그릇만큼만 해야 한다는 거. 종지그릇밖에 안 되는 마인드의 배짱으로 대저 크기의 시드의 무모한 물타기로 정신건강을 해칠 수도 있다는 걸 너무도 잘 알기에 여러 테스트를 해보며 그릇 키우기를 하는 게 우선이지 배짱 튕기며 투자하는 건 아닌 듯 합니다. 해외 주식 계좌 썰도 할 말이 많은데 국내 주식 계좌 얘기하느라 아주 간략히 언급해보자면 저의 최애 종목 테슬라 드디어 800달러를 시원하게 넘어 2021년 10월 13일 본장 기준 807달러가 되어 있습니다. 와우, 812달러까지 터치를 했었네요. 야호. 거기다 10월 10일 영상에서 분석한 클라우드 기업 스노우플레이크, 저의 수익률이 현재 6.46%, 함께 매수한 아틀라시안의 수익률도 5.03%입니다. 한 주씩만 매수해 놓은 게 후회되네요. 근래 해외 주식 계좌 중 간만에 미소 짓게 만드는 종목이 나의 애증의 정유 인버스 NRGD. 드디어 마이너스 33%까지 하락하다가 현재 시원하게 5.77% 상승 중입니다. 정유주에 대한 뉴스를 오늘 못 들었는데 내일 오전에 여기저기 찾아다녀봐야겠네요. 암튼 국내 주식시장도 그렇고 미국 주식시장도 그렇고 오늘은 꿀잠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미국 주식시장이 대체적으로 빨간불이니 내일 국내 주식시장 오늘보다 더 큰 상승을 기대해보며 기분 좋은 꿀잠 주무세요.